잡초를 제거하려고 좀 왔는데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오늘은 작업이 힘들 것 같습니다. 배추가 이렇게 큰 거 보이시죠? 지금 엄청 올라왔습니다. 지금 저희 것도 여기에 무가 지금 엄청 올라왔고요. 배추도 지금 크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어느 것 하나 죽은 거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며칠 전에 썩었던 거 잘 썩어 가지고 거름이 돼가고 있죠. 잘 올라오고 있어요. 지금 뽑을 잡초도 없네요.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 한쪽에다가 썩은 것들은 잘라 가지고 이렇게 거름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